이천십칠 대한민국 산림문화박람회와 이천십칠 영주 풍기 인삼축제가 첫 주말을 맞아 방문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영천시가 제이 차 자동차세 권역별 합동 영치 활동을 실시합니다. 의성군이 안전하고 쾌적한 전통시장 만들기를 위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영주 국화 소백 야생화 전시회가 오는 이십구일까지 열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이천십칠 대한민국 산림문화박람회와 이천십칠 영주 풍기 인삼축제가 첫 주말을 맞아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방문객들로 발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경북에서 최초로 개최한 산림문화박람회는 산림을 주제로 한 다양한 홍보관, 체험관, 국화 전시장, 곤충 생태관 등이 마련되어 있어 대한민국의 숲과 산림의 현재와 미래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어 많은 관람객들이 찾았습니다. 이십일일 저녁 이천이십일 영주 풍기 세계 인삼엑스포 유치 선포식을 시작으로 화려하게 개막한 이천십칠 풍기 인삼축제는 첫날부터 세계 최고의 풍기 인삼을 저렴하게 사려는 관광객들로 발 디딜 틈이 없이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또한 축제장에서 인삼을 모형으로 만든 유등과 인삼 조형물, 인공폭포 설치로 행사장을 방문한 관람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영천시가 제이 차 자동차세 권역별 합동 영치 활동을 실시합니다. 영천시는 경북도 주관인 이천십칠 년 제이 차 자동차세 권역별 합동 징수 계획에 따라 지방세 체납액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자동차세 체납 차량에 대해 대대적인 번호판 영치 활동을 추진합니다. 이십오일 실시되는 이번 권역별 합동 징수에는 영천시와 포항시, 경주시 세 개 자치단체의 체납세 전담팀과 합동으로 시 전역에 걸쳐 활발한 번호판 영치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영치 대상은 자동차세 이 회 이상 체납 차량이고 악성 고질 상습 체납 차량은 인도 명령 후 강제 견인해 즉각 공매 처분하게 됩니다. 이십일 세기 인문가치포럼 이천십칠이 지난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안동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열렸습니다. 이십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이현재 전 국무총리가 각국의 민족과 국가 발전의 이념형 문제에 대해 궈이 중국 공자연구원 전 부원장이 가치 유형으로 본 동서가치 개통과 그 융통이란 주제로 기조 강연을 했습니다.
이어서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인문 토크 콘서트가 열렸으며 김진명 작가의 인문학 특강을 통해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한반도의 미래를 예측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천십칠 안동 옛사진 공모전 수상작 전시회가 이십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안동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구월 칠일부터 약 한 달간 진행된 공모전에는 온라인 접수와 방문 접수로 이백여 점이 접수됐습니다. 공모에는 안동의 일상생활과 옛 모습을 담은 사진들이 많이 출품됐으며 출품된 사진들은 네 개 영역에 대한 전문가들의 심사를 거쳤습니다. 안동시는 수집된 사진 사천오백여 장 중 역사성과 상징성을 갖는 사진들을 선별해 지역 시민들과 공유할 계획입니다. 의성 진쌀이 지난 십사 일부터 수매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브랜드 쌀 수매는 농가마다 시료를 추출해 단백질 함량 검사를 실시하고 최종 결과를 농가에 통보할 예정입니다. 의성군은 밥맛에 영향을 주는 단백질 함량 검사를 올해 처음 시범 운영해 내년부터는 기준 미달 시 브랜드 쌀 생산단지에서 탈락시키는 조치를 취할 만큼 엄격한 품질 관리 아래 의성 진쌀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의성군이 안전하고 쾌적한 전통시장을 만들기 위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의성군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전통시장 활성화 도우미, 마늘 직거래 장터 관리, 시장 질서 계도, 야간 순찰, 전통시장 방화 관리 등 안전하고 쾌적한 전통시장을 만들기 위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 십팔 일부터 운영 중인 전통시장 활성화 도우미는 청년을 고용함으로써 청년의 젊은 감각과 컴퓨터 및 아이티 활용 능력 등을 시장에 활용하고 시장 상인들의 전문 서류 작성 업무를 대신해주며 시장 이벤트 행사 보조 및 시장 환경 정비 등을 맡고 있습니다. 청송군이 자연 환경을 활용해 청송 재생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송 재생 프로젝트는 이 년 주기로 추진하며 올해는 청송 포레스트 아트라는 주제로 이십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오 일간 송강 생태공원, 목계솔밭, 객주문학관에서 실시됩니다. 청송 포레스트 아트 행사는 자연조형 예술품 전시, 청송 맛장터, 청송 숲체험 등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영주 국화 소백 야생화 전시회가 이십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전시회는 영주 국화연구회에서 대형 형상국, 다륜국, 다간작, 입국, 모둠소국 등 국화 이천여 작품을 전시합니다. 또한 소백 야생화 연구회에서는 야생화 분화, 분경, 목부작, 석부작 등 백여 작품으로 가을 축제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남방석 연구개발과장은 가을 국화 및 야생화로 영주를 방문하는 관람객들이 가을 정취를 느끼고 좋은 추억을 만들어 가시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국향과 야생화의 영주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